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착상탕은 임신 초기에 수정란을 품고 있는 태반이 자궁내막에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처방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수정 후 팔 주, 즉 최종 월경일 기준으로 십 주까지를 착상이 이루어진 후 태반이 자궁에 완전하게 자리 잡는 시기로 보았습니다. 이때 착상이 불완전하면 심한 입덧, 하복통, 출혈 등의 증상이 나타나고 심하면 유산에까지 이르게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를 무사히 넘기도록 도와주는 착상탕의 효능과 그 임상상의 효과는 이미 과학적으로 충분히 검증되었습니다. 착상탕의 구체적인 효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양수를 충분히 생성하고 양수가 맑게 유지될 수 있게 합니다. 태초에 생명체가 바닷속에서 처음 생겼듯이 태반 속에 깨끗하고 충분한 양수는 태아의 생명을 유지하는 필수 요소입니다. 두 번째로 산모의 기혈을 보충하여 자궁문을 단단하게 닫아줍니다. 체력이 약하면 자궁문이 열리고 태반이 불안정하게 됩니다. 엄마의 체력을 보충하여 자궁이 안정적으로 태를 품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세 번째로 청열하여 태아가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합니다. 수정 후 팔 주까지를 배아기라고 하여 수정란이 분할하여 사람의 형태를 갖추는 시기로 중요한 기관과 신경 등이 형성됩니다. 활발한 세포 분열에서 오는 열을 효과적으로 자궁 밖으로 배출시켜 태아를 안정시켜 줍니다. 그렇다면 착상탕은 어느 경우에 복용해야 할까요? 모든 산모가 착상탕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착상탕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전 임신에서 유산을 경험한 경우, 고령 임신으로 임신을 굳건하게 유지해야 하는 도움이 필요한 경우, 시험관 시술 시 초기에 착상을 안정적으로 하려는 경우, 임신 초기에 하복통, 출혈 등의 유산의 징후가 보이는 경우에는 착상탕을 반드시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착상탕은 임신 초기를 무사하게 보내고 안정적인 임신 중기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 안정성과 효능은 다수의 임상을 통해 검증되었으며 지금도 많은 산모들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임신 유지를 위해 체질에 맞는 정확한 착상탕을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